안녕하세요. SK텔레콤 ACT 공식대리점 의정부 본점입니다. 저희 의정부 본점은 의정부에서 가장 오래된 매장으로 인터넷, 티비, 보안 삼 년 연속 수도권 판매 일 위 달성, 이십삼 년 갤럭시 에스 이십삼, 아이폰 십사를 강북, 경기 북부 최다 판매 일 위 달성을 하였습니다. 저희 매장에서는 쓰던 기기를 갤럭시 에스 이십삼, 아이폰 십사로 위약금 백 퍼센트 지원, 무상교체, 갤럭시 에스 이십삼 구매 고객에게는 노트북 또는 갤럭시 워치 파이브 무상 증정하고 있으며 효도폰, 키즈폰, 무료폰, 최다 보유, 전기종 최대 할인, 최대 사은품을 증정합니다. 저희 매장은 대한민국 에스케이 일 위 회사 본점에서 재위탁 없이 직접 운영하여 노마진 원가로 제공합니다. 고객님의 성원에 항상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저희 SK텔레콤 의정부 본점은 항상 고객의 입장이 되어 최고의 서비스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